무과금 2일차입니다. 1일차 이후로 주말이어가지고 플레이를 못해줬기 때문에 짜포선 기간이 끝나가지고 저번 홈페이지 이벤트 때 받아준 장과로의 인형을 껴주고 광기의 혼돈에서 쭉 사냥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오늘은 편집을 해주는 날이어서 플레이 타임은 길지 못했지만 지금 흉수의 혼 값이 너무 좋기 때문에 오늘 사냥만 열심히 해주면 주작을 뽑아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사냥만 쭉 진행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오늘 사냥을 마치고 2일간 광기의 혼돈을 사냥한 결과를 알려드릴게요. 흉수의 혼 170개, 뇌정석 74개, 뇌전의 기운이 서린불 39개, 조각난 언월도 103개, 삼천검의 조각 98개, 제석천 범종 76개, 구구도 18개, 기창 20개 먹었네요. 그리고 정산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흉수의 혼, 뇌정석, 뇌전의 기운이 서린불은 유기전에 올려주었고 조각난 언월도, 삼천검의 조각, 제석천 범종, 구구도, 기창은 상제해 주었습니다. 2일 사냥한 총 수익은 12억 1817만 210냥 나왔네요. 내일 물건이 다 정리가 되어주길 바라면서 2일차는 여기서 마무리 지었습니다.